안녕하세요 여러분, 요루루입니다. 오늘 같이 플레이해볼 게임은 안녕 유산균이라는 게임입니다. 엄격 진지한 표정을 짓고 계신 박사님과 함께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시작! 허, 안 돼! 죽었어! 안 돼! 안 돼! 어, 아, 뭐, 뭔가 만들고 있어요. 오, 오, 아잉? 오잉? 오잉? 뭐야, 이 귀여운 비주얼은 이번 게임의 주인공인 것 같아요. 메치니 코프로 인해 유산균이 직접 세계적으로 널리 퍼졌다네요. 학계에 길이 남을 엄청난 발견을 한 것 같다. 이 놀라운 사실을 연구일지에 기록해야 한다. 생명의 연장. 사람이 늙는 이유를 알아냈다. 사람이 음식물을 섭취하고 소화를 시키고 나면 대장에는 유해균들이 남아있게 된다. 그 유해균들은 독소를 발생시키는데 독소들이 체내에 축적되면 조직의 노화를 촉진, 에, 촉진시키게 된다. 네, 뭐 요구르트에서 생명 연장의 실마리를 찾고, 네, 대장까지 살아있는 채로 보낼 수 있으면 수명을 늘릴 수 있을 거라고 주장을 합니다. 이제 이것을 실험으로 검증할 시간이다. 아래 버튼을 눌러서 실험을 시작하자. 넹. 유산균은 융털을 밟을 때마다 체력이 조금씩 발, 닳는다네요. 어? 귀여워. 실험 방법을 익혀보세요. 융털을 밟으면서 한 칸씩 앞으로 간다고. 이제 이거 밟을 때마다 체력이 깎이죠? 아니, 저것은 뭐지? 뾰족한 융털이래요. 아, 아, 아야. 아파. 오, 체력 물약을 먹으면 체력이 회복이 되고. 이걸 뛰어넘어야지 안 아프겠죠? 덜 아프겠죠? 안 그래도 아픈데. 어? 이게 뛰면 점프 점프를 해요. 이걸로 넘을 수 있겠네요. 헛! 이렇게 이렇게 넘을 수 있겠죠? 먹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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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어, 나 좀 잘하는데? 이렇게 이렇게 넘어줍니다. 박자감이 아주 좋다고. 어, 융털이 높이 솟아있어요. 여기도 걸리면 이 유산균 친구가 아파하겠죠? 그러니까 뾰족한 융털이 있거나 좀 더 높은, 높은 융털이 있으면 뛰어넘어줘야 돼요. 아, 걔 너무 귀엽다. 이 유산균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요? 뭐야 저거. 어, 아이고 아파. 저 천장에 매달려있는 애벌레 친구가 있는 경우에는 절대 점프를 하면 안 되겠네요. 점프하는 순간 뽀뽀당해요. <laughs> 뽀뽀당해요.
오케이, 방법을 익혔으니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하자면서 없어지셨어요. 어이구, 어이구. 몸속으로 더 깊이 가기 위해서는 유산균의 체력을 증가시켜야 한다. 유산균을 강화하는 것이 좋겠군. 어. 왜 이 흐물흐물한 건. <laughs> 귀엽잖아. 내 초강학 조직 강화기 버전 쓰리를 사용할 때가 왔다. 좋습니다. 아, 이 친구는 아까 강화를 할 수가 있네요. 오! 강화가 됐어요. 돈 되는 대로 강화를 해서 멀리 멀리 스테이지를 깨야 되네. 그쵸? 이름이 락토래요. 락토라고 부르겠습니다. 오. 매우 강력해졌대요. 입을 완주해보겠습니다. 가자! 체력이 큰 폭으로 감소한다고? 알겠어. 난 자신 있어, 이거. 가자, 락토. 예, 예, 예. 아, 이거 밟을 때마다 돈이 들어오네요? 이거 보이죠? 노란색. 개꿀 알반데? 아, 뭐야, 이거. 뭐야, 이 친구. 고맙, 고마워. 아, 이거 뭐야. 이 완주 성공했어요. 예! 돈이다, 돈! 실수 없이 완주를 성공했기 때문에 금메달을 받았어요. 쉽네, 괜찮네. 어, 다음 스테이지인가봐요. 이 충치의 원인. 온갖 기생충들이 태어나는 곳이래요. 귀여워. 에, 전 스테이지랑 다르게 밟을 때마다 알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요. 아, 아파. 아이고, 실수를 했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점프, 점프, 점프. 아, 여기! 아, 기분 나빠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죽었어. 확실한 진전이 있었지만 좀 더 먼 길을 가야 된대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실수를 안 했어도 죽었을 거야. 왜냐면 유산균이 약하거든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진화를 좀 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를 타고 가는 것 같아요. 에이! 귀여워! 곧 도착 예정입니다. 일단은 오 원을 벌었어요. 일단 이 스테이지 깨고 가면 친구를 한 번 더 진화를 시킬 수 있겠네요. 제가 근데 약간 쿠키런 이런 스테이지 깨는 게임에 약하거든요. 근데 전 못하는 게 없기 때문에.
Nope.
아, 아, 아파. 실수를 좀 했지만 깨긴 했어요. 은메달이겠네요. 아니야, 동메달이야? 헐. 자존심 상하지만 뭐 깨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거 개인적으로 게임이 너무 이뻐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제가 플레이 해봤으면 좋을 것 같은 게임 추천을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봬요.